우리가 집중해서 봐줘야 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리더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어, 라는 거죠. 워렌 베니스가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에 대해서 이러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자, 관리자는요, 관리를 하지만 리더는 뭘 한다? 관리를 뛰어넘어서 혁신을 한다는 거죠. 관리도 물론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관리만 하는 분들이 있죠. 하지만 플러스 알파, 혁신을 해야 된다. 왜? 세상은 계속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게 제대로 된 리더다는 거죠. 자, 관리자는 모방하지만 리더는 뭐 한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 그죠? 모방을 넘어서 창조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관리자는 유지, 그 상태 현재 유지하지만 지금은 유지만 해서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거죠. 뭐예요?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관리자는 뭐예요? 시스템과 구조에 초점을 두지만 리더는 뭐다? 사람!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자, 관리자는 통제를 하지만 리더는 뭘 한다? 바로 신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관리자는 뭐예요? 짧은 시각을 가지지만 리더는 뭐예요? 긴 전망을 갖는다는 겁니다. 자, 관리자는 언제 어떻게 웃지만 뭐예요? 리더는 계속 도전하는 정신을 보여준다는 거죠. 자, 관리자는 수직적이지만 지금은 수직적인 문화, 통하지 않은 시대에 돌입했죠. 리더는 어떻게 한다? 수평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관리자는 그 현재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걸 유지하려고 하지만 리더는 뭐 한다? 도전한다는 겁니다. 자, 관리자는 전형적인 병사이지만 리더는 직접 솔선수범하면서 몸소 일하더라는 겁니다. 이런 리더만 있으면 얼마나 기업이 발전하겠습니까? 그죠? 관리자는 과업이 적절하도록 하지만 리더는 적절한 과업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더와 관리자의 특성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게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됐다. 다음 중 리더와 관련된 사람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관리자에 대한 특성이 이제 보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고를 수 있겠죠, 쉽게. 자, 조직 내부적인 측면과 조직 외부적인 측면을 봤을 때 뭐예요? 리더란? 그죠? 조직 시스템을 통해서 이러한 조직에 있는 가치와 방향, 그리고 성과, 이러한 기대 수준, 그다음에 고객 중심 경영, 그리고 지금 얼마나 학습이 중요해졌습니까? 왜냐하면 그대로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기술들이 계속 급속하게 변화하죠. 조직 내부의 학습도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조직에 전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된다. 내부적으로는 리더들이.
자, 외부적인 측면 뭐예요? 지금 사회적 책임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표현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 고객들한테 인지를 잘 시켜줄 것인가, 우리 기업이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려줄 것인가, 지원해 줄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을 고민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서비스 리더십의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 중요하잖아요. 그 목표는 뭐다? 그렇다. 서비스이기 때문에 고객 만족의 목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외부 고객뿐만 아니라 뭐다? 내부 고객들도 만족시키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파트너십, 직원을 직원이라 부르지 않고 이제는 파트너라고 부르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파트너로서 이제 직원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직원은 또 뭐예요? 고객을 또 이제는 또 파트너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